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레오보그라는 브랜드의 하이 팔십육이라고 하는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알리익스프레스 십오 주년 세일 때 저렴하게 구매한 제품이고요. 그래서 이 제품 특징이 뭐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칠십오 퍼센트 배열인데 키가 팔십육 개예요. 그래서 하이 팔십육입니다. 요게 첫 번째 특징. 두 번째 특징은 알루미늄 케이스 키보드입니다. 그래서 무게가 상당히 무거워요. 일반적인 가성비 기계식 키보드는 대체적으로 플라스틱 케이스입니다. 근데 이 제품은 알루미늄 케이스라서 무게가 굉장히 무거워요. 처음에 깜짝 놀랐어. 어우, 무거워. 굉장히 무겁고 이거 무게가 거의 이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박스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 레오보그 가스켓 키보드라고 써 있습니다. 하이 팔십육 제품명이 쓰여져 있고요. 뒤쪽을 보시면은 대략적인 사양이 적혀져 있습니다. 레오보그 팔십육 키, 무게는 천팔백삼십이 그램, 그러니까 일 점 팔 킬로그램죠. 그리고 이쪽엔 키보드 옵션이 적혀져 있는데 보라색에 레오보그의 님부스 브이 쓰리 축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알지비도 들어오는 제품이에요. 그럼 이 제품 한번 언박싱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밀봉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박스를 들어 올리면 됩니다. 오픈! 짜잔! 짠! 박스를 열면은 제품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요 플라스틱으로 보호되어 있는 요런 플라스틱 케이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제 레오보그라고 음각으로 적혀져 있습니다. 아, 근데 역시나 이쪽 사이드 부분이 이렇게 부서져서 왔습니다. 이런 거 키보드 배송될 때 이쪽은 항상 부서져서 오더라고요. 이렇게 케이스가 부서져서 왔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간단한 설명서가 들어가 있고요. 이 제품 세 가지 타입으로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선 연결, 두 번째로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동글을 사용한 접속, 세 번째로는 이제 블루투스 접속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 멀티 페어링도 되는 것 같아요. function이랑 조합해가지고 멀티 페어링이 가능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건 뭐지? 뭔가 흰색 종이 쪼가리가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유저 매뉴얼이네요. 매뉴얼은 중국어랑 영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부서진 플라스틱 조각이 보이네요. 그리고 안쪽에는 키보드 본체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요거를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무거워. 씨. 어, 상당히 무거워요. 역시나 알루미늄 키보드. 요게 알루미늄이라 그런지 만졌을 때 엄청 차가워요. 쇳덩이라 그래요. 쇳덩이. 그리고 안쪽에는 액세서리가 들어가 있는데 얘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액세서리 박스 오픈. 안쪽에는 추가 키보드 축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키캡이랑 스위치 분리하기 위한 이런 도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유선 연결 및 충전을 위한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얘는 안쪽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대망의 키보드 오픈해 보도록 하죠. 흰색 비닐에 쌓여져 있고요. 어우, 무거워. 짜잔, 요게 레오보그 하이 팔십육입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색상은 보시다시피 퍼플입니다. 보라색을 골랐고요. 요 아래쪽에 놓은 게 제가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던 독거미 키보드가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한 줄이 늘어났죠. 한 줄이 이렇게 딱 늘어난 게 보이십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독거미 키보드는 시프트 키가 조금 작아요.
그래서 누르다가 이 방향키 위쪽을 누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얘는 한 줄이 늘어나면서 이 방향키가 한 줄 옆으로 shift가 됐죠. 그래가지고 이 shift 키가 일반적인 사이즈의 shift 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크기는 살짝 커졌다. 근데 무게 차이가 상당합니다. 이게 알루미늄이라서 어, 아마 영상으로는 느껴지시지 않을 거예요. 근데 얘는 금속입니다. 얘는 플라스틱이고, 그래가지고 무게 차이가 상당하고 이 만듦새 자체가 달라요. 이 님부스 브이쓰리 스위치가 조금 더 약간 조약돌 소리가 나요. 그리고 독거미, 다시 레오보그 님부스 브이쓰리 스위치. 예, 이렇게 스위치 타건 소리가 다릅니다. 얘는 옆에다가 놓을게요. 요 키보드 위쪽을 보시면은 여기 레오보그 요 수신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충전과 유선 연결을 위한 유에스비 C타입 단자, 그리고 이 점 사 기가 유선 블루투스 스위치가 이렇게 있죠. 요걸로 스위칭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을 키면 아마 요쪽에 엘이디 같은 게 들어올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미끄럼 방지를 위한 이런 고무 패킹이 이렇게 네 군데에 있고요. 요 고무 패킹에도 키보드라고 약간 음각으로 적혀져 있어요. 그리고 요쪽에 제품 스티커가 붙여져 있고 바코드가 있네요. 레오보그 하이 팔십육 바코드 시리얼 넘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레이니 키보드나 요런 거에 들어가 있었던 요런 거울 같은 요런 알루미늄 판때기인가? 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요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 디자인을 위한 것 같은데 얘는 키보드 뒷면인데 이게 의미가 있나 싶긴 해요. 요 비닐을 벗겨줘 보죠. 아마 벗겨질 겁니다. 비닐 벗기기. 근데 굳이 비닐을 벗겨야 될 필요가 있나? 요 비닐을 이렇게 벗겨주면은 이렇게 거울같이 반짝이는 뒷면이 보여집니다. 근데 굳이 요 디자인이 들어가야 되나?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예, 기본적으로 이렇게 알지비 불빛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모드를 변경해 줄 수 있다고 해요. 뭐 이렇게 모드가 변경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프린트? 프린트 누르면은 변경이 된다고 하네요. 요거랑 프린트. 뭐가 변경이 되는 거지? 컬러 스위칭. 컬러가 바뀐다고 하고, 밝기, 밝기 조절 이렇게 되고요. 근데 전 기본적으로 알지비는 끄고 사용해가지고 별로 필요는 없습니다. 저한테는. 배터리만 먹어가지고 전 잘 안 써요, 라이트는. 아, 이게 완전 끈 건가 보다. 이건 하나도 안 들어오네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불빛이 안 들어온다. 저는 요렇게 해놓고 쓸 것 같습니다. 근데 요 키보드 색상 나름 예쁘지 않나요? 한번 타이핑 테스트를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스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음, 타이핑도 잘 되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요 키보드가 무게가 있다 보니까 잘 흔들리지가 않을 것 같아요. 얘가 가벼우면은 얘가 이렇게 흔들리거든, 쓰다 보면은. 근데 얘는 워낙 무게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잘 흔들릴 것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도장도 퀄리티가 괜찮아요. 이걸 뭐라 그러지? 분체 도장 이런 거라고 하나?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도장 퀄리티도 괜찮다. 요 케이스가 알루미늄이에요. 요 케이스가 쇳덩이입니다. 쇳덩이. 얘가. 그래서 한동안은 요 키보드를 좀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요 키보드가 독거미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을까? 아마 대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만져보니까 만듦새도 상당히 괜찮고 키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키감도 괜찮아요. 참 뭐랄까 키보드의 세계도 오묘한 것 같아요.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나. 지금 보시면은 사이즈가 이렇게 있거든요. 보세요. 얘가 tenkeyless죠. 얘가 tenkeyless, 얘가 칠십오 퍼센트인데 팔십오 키, 얘가 일반적인 칠십오 퍼센트. 보면은 엔터키 기준으로 키가 세 개, 얘는 두 개, 얘는 한 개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아마 요 키보드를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근데 여기는 옆에가 세 칸이 있죠. 그래서 마우스 사용할 때 여기가 벌어집니다. 이렇게. 얘로 가면 요 정도, 얘로 가면 요 정도. 그래서 어깨 넓이로 사용하기에는 요 사이즈가 맞긴 해요. 근데 요 시프트가 조금 불편하지. 근데 얘로 가면은 살짝 넓어지지만 시프트 키가 좀 커졌죠. 이렇게. 그리고 요 tenkeyless로 가면은 function 키가 조금 더 늘어나고 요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번에 요 레오보그 하이 팔십육 키보드를 구매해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요게 제 메인 키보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키보드는 요번에 처음 써보다 보니까 좀 기대도 됩니다. 과연 요 알루미늄 키보드가 제 기대를 충족시켜줄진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처음 언박싱하고 만져보고 키 쳐본 느낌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십오 주년 세일 때 구매한 레오보그 하이 팔십육 키보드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제품 만듦새도 괜찮고 키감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구매하시면 좀 비싸니까 일단 장바구니 담아두셨다가 다음번 알리익스프레스 세일할 때 한번 구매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